이동 별로 안 이뻐요. <clears throat> 요게 패턴이 잘 나오면 요걸 볼, 요걸 찍으려고 왔는데 그렇게 이쁘지가 않는데. 저쪽에나 한번 가봐야 되겠다.
아!
저기야, 저기. 장소를 찾았어.
에이, 다 젖었네.
저기야, 저기.
근데 카메라도 위험하겠는데, 저기.
오빠는 이거 갖고 있어봐.
저긴 카메라도 위험하겠는데?
아니, 높여야지. 저기입니다. 저기는. 자, 파도가 센데 저기 상당히 미끄러워요. 여기 영상 보고 뭐 오시는 거 추천 안 드립니다. 이거 미끄러워요, 상당히.
바지가 다 젖었다. <laughs> 와, 들리세요? 몽돌 소리? 아우, 바지 다 젖었네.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저거 어쩔 거야? 아유, 궁뎅이 다 젖었겠다. 어, 아니에요. 아, 어떡해.
옆에 파도 조심해야 되겠다. 옆에, 옆에 파도 조심해야 되겠어. 옆에서 확 치면 카메라에 물 들어갈 것 같아. 옆에 파도 조심하라고. 옆에 파도 조심해.
안 들려, 말이. 파도 때문에.
<laughs> 다 젖었네, 다 젖었어.
몇 분 걸었어요? 몇 분? 몇 분? 사 분? 끝났나 봐요. 잘 나왔어야 되는데. 아니면 또 찍어야 되는데, 거기다 놔서. 표정을 보니 잘 찍혔나 보군요. 다행입니다. 흠뻑 젖었습니다.
기가 막히다. 기가 막혀. 음.
바지도 아주 기가 막히게 젖었어요.
에.
홀딱 젖었네. 어. 아니, 여기 물 튀었잖아. 그래서 조심하라고, 옆에.
음.
카메라.
음.
이거 물 어떻게 냐?
봐봐. 내가 왜 저기 들어가서 찍었나.
어. 어, 음, 어, 뭐, 어, <laughs> 멋있긴 하다.
기가 막히지? 들어갈 만한 이유가 있지? 기가 막히지?
어, 어.
이거 오늘밖에 못 찍는다니까, 이거. 이거 영상 보고 온다고 해서 여기 되는 게 아니야.
그러니까. 그러니까.
그리고 더 높으면 안 돼. 여, 여기는 진짜 더 높으면 저도 지금 다 젖었는데 파도가 무릎을 막 때린단 말이야.
그치, 안 되지. 어, 어.
안 돼. 그러니까 오히려 약한 날 조금 더 약하고 그러면은 모를까. 그리고 저기가 이끼가 있어요.
그래, 미끄러울 것 같다.
그래서 삼각대를, 그리고 삼각대를 계속 친단 말이야, 파도가. 내가 이렇게 꽉 누르고 있었잖아.
어.
한 컷으로 딱, 사 분 한 컷으로 딱.
갑시다. 저쪽 끝에 갔다가 밥 먹으러 가자고 이제.
그 물기 좀 닦고 가는 게 어떨까요?
뭘로 닦으려고?
여기 있어요.
뭐 있어?
네.
이게 제가 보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 상당히 위험해요. 저는 지금 이거 카메라 두 개 다 버려도 된다, 그 정도로 좋아서 들어가서 찍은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버릴 자신 있는 사람. 근데 이렇게 말을 해도 또 논란의 소지가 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취미생활 하는 거니까 안정적으로 하시는 게 좋고, 저는 뭐라 그럴까요? 어떻게 보면 저는 이거, 이걸로 밥을 먹고 살잖아요, 사진으로. 그러니까는 좋은 사진 찍기 위해서 들어가는데 굳이 이렇게 할 이유가 없어요. 근데 저는 지금 솔직히 카메라 하나 버리더라도 나는 저거 찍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찍은 거기 때문에, 뭐 바지 버리는 거야 뭐 늘상 있는 일이고, 그러니까 요런 데서 촬영을 할 때는 적당히 주의를 하시는 게 좋다. 그죠? 안전하게 취미생활이니까. 근데 나는 목숨 걸고 저거 찍어야 되겠다, 뭐 그러면 어쩔 수 없어. 그건 누가 말릴 수도 없는 거니까. 근데 대부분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, 그래도 이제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은 적절하게 조금 양보하고 그럴 때도 있어야 되겠죠. 물때를 보고 예상을 하고 오긴 왔지만은 예상보다 엄청 좋은 사진을, 내 마음에 드는 사진을 찍어서 난 솔직히 지금 밥 먹고 올라가도 된다. 끝.
여기 필터, 필터.
오늘은 마, 응? 오늘은 만족감이 너무 크다. 저기 상당히 위험해요. 그래서 나도, 나도 찍으면서 좀 걱정이 됐단 말이야. 이렇게 뒤로 미, 미끌릴 것 같아가지고.
그래, 위험해.
근데 한 방에 딱 안 흔들리고 나와가지고 아주 삼각대가 막 흔들리는 느낌이 나더라고, 아까.
아니, 흔들릴만 하던데, 파도, 파고, 파도가 엄청 센데?
음. 아, 근데 파도가 세니까 진짜 저 끝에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은 외국이나 이런 데서나 볼 것 같은 그런 구조물이야. 내가 저기 뭐야, 대만하고 이런 데도 찾아놓은 게 많이 있거든? 막 그런 데 같아. 와, 기가 막힌다. 쭉, 뭐나? 갑시다. 저쪽 끝에 한번 가봅시다. <clears throat>